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는 수많은 상품들. 소비자는 어떤 기준으로 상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Consumer Centered Management의 약자 씨씨엠. 씨씨엠은 바로 소비자 중심 경영입니다. 씨씨엠은 기업이 수행하는 모든 활동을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는지를 평가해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씨씨엠 인증은 이천칠 년 처음 평가를 시작한 이래 현재까지 우수한 기업과 공공기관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씨씨엠은 품질이나 서비스 등 어느 한 가지만 평가해 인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품 기획에서부터 생산, 홍보, 영업, 소비자 불만 처리에 이르기까지 기업의 모든 활동이 소비자 중심으로 이루어지는지 평가하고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소비자는 씨씨엠 인증을 받은 기업의 제품, 상품 설명서, 영수증, 홈페이지 등에 기재된 인증 마크를 통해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씨씨엠 마크가 있는 상품을 소비자가 구입하게 되면 기업은 품질 향상과 소비자 문제의 신속한 해결 등 소비자의 권익을 높이기 위해 더욱 노력하고, 소비자는 다시 씨씨엠 인증 기업의 상품을 구입함으로써 소비자 중심의 시장이 활성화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인증하고 한국소비자원이 운영해 더욱 믿을 수 있는 CCM 인증제도. 현재 많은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CCM 인증을 받아 소비자 중심 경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신뢰도를 높이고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해 CCM 평가와 인증은 철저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집니다. CCM 인증을 받고자 하는 기업은 한국소비자원의 CCM 교육을 의무적으로 들어야 합니다. 기업의 임직원은 소비자 지향적 의식을 가지고 소비자와 소통하고 불만을 해결하는 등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사전 제출 서류를 검토한 후 평가위원이 해당 기업을 직접 방문하여 항목별로 심도 있게 평가합니다. CCM 인증 기간은 이 년. 해당 기업은 지속적인 개선 활동을 통해 성과를 관리해야 하며 이 년마다 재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CCM 인증을 통해 기업과 소비자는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인증 여부를 확인하여 올바른 소비 생활을 할 수 있고, 인증 기업과 소비자 사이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는 신속하고 합리적인 해결이 가능토록 해줍니다. 기업은 소비자의 의견을 반영하여 상품과 서비스에 적용하는 소비자 중심 경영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와의 적극적인 소통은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이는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져 기업의 발전에 기여하게 됩니다. 나아가 소비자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이 줄어들고 소비자가 소비 생활의 주인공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소비자에게 한 걸음 더 가까이. 현명한 소비 생활의 길잡이. 소비자를 존중하는 기업의 상징. 씨씨엠이 함께합니다.